Pen tool로 path를 그려줍니다. Shape 항목에서 Fill에 체크 해제하고 Stroke에 체크한 후 Stroke Width 수치를 조절하여 선의 굵기를 정합니다. Effect 패널에서 Video Effect의 Venetian Blind 효과를 2번 트랙의 클립에 적용합니다. Venetian Blind 효과의 Transition Completion 수치를 조절하여 점선의 길이를 정하고요. Direction 수치를 조절하여 점선의 방향을 정합니다. 이제 Selection Tool로 Alt키를 누른 채로 2번 트랙의 클립을 3번 트랙으로 드래그하여 복제하고 선택합니다. Effect Control 패널에서 Shape 01 항목을 클릭하고 Rotation과 포지션 수치를 조절하여 복제된 점선의 각도와 위치를 변경해줍니다. Pen tool을 선택하고 선의 길이도 조절해주고요. Venetian Blind 효과의 Direction 수치를 조절하여 점선의 방향을 수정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Selection Tool로 점선이 필요한 만큼 클립을 복제하고 회전 위치 변경하기를 반복합니다. 그래픽 클립을 전체 선택하고 우클릭한 후 Nest 메뉴를 선택하고 OK하여 중첩하고요. Effect 패널에서 Crop 효과를 적용합니다. Crop 효과의 Right에 100을 입력하고 스탑워치를 클릭합니다. 4초로 이동하고 Right에 0을 입력합니다.